연간 백삼만 톤의 철강을 생산해낼 포항종합제철공장이 천구백칠십 년 사월 일일 착공되었습니다. 기공식에 참석한 박정희 대통령은 공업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철강, 시멘트, 비료, 전력, 석탄 등 기간산업을 우선적으로 개발해야 한다고 말하고 이 가운데서도 특히 철강공업의 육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경부 고속도로 건설비보다 많은 육백팔십억 원의 예산으로 이백삼십이만 칠천여 평의 부지에다 제선, 제강, 압연 등 일반 작업을 할 수 있는 대규모 이 종합공장이 칠십삼 년 칠월에 완공되면은 정부는 계속 철강 공장을 확장시켜 칠십 년대 후반기에는 국내 철강 수요를 완전 충족시킬 계획입니다. 그리고 부대시설로 오만 톤급 선박이 드나들 수 있는 항만 부두시설도 칠십일 년 말까지는 갖추게 됩니다.